가율 가율. 어서오세요.
바람 개많이 부는데 심장마비 걸릴 텐데 입수함?
안녕하세요. 가 시작돼가지고.
가율 족쉐영나님이 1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흐흐.
아, 그치. 이까지 왔는데 해야지. 나 지금 친구까지 섭외해가지고. 자, 일단 저 입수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거 광안대교랑 광안리 좀 보세요. 아, 시원하다. 아, 추워. 아, 씨.
하널 입구지님이 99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그러면은 짐을 풀자. 짠! 어? 엄청 넓다. 와, 짱이다, 씨. 이봐요, 사람 많죠? 내 사람 많다 했지? 아, 추워. 여기서 할게, 여기서. 아, <laughs> 아우, 추워. 아, 추워. 씨. 아우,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준비 운동 좀 하고 갈게요. 준비 운동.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이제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잘 나옵니까?
예.
아, 너무 차가운데? 너무 차가운데?
하널 입구지님이 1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여간 광이다 생각해.
아, 너무 차가워. 와, 너무 차가운데?
주가율 대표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제대로 안하면 어떡해요. 한 번에 쑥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제일 맘이 편해요. 크크.
들어갔다 나왔잖아요. 노인정이에요? 노인정?
주가율 대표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추천 100개 누르시면 묻는 것까지 한대요. 많이들 도와주세요. 크크.
아, 추워. 저기서 박수 친다. 5분 갈게요. 꺾기요.
튄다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심장마비 걸릴까봐 운동도 시켜주시고 다들 착하시네요.
아, 손이 얼어서 손 색깔 봐 지금. 아, 추워. 바람 불지 마. 바람 불지 마. 아, 추워. 아, 몇 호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몇 호더라? 아, 혹시 카드에 몇 호인지 안 적혀 있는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발 아파! 발 따가워! 아, 발 따가워! 발이 얼었다가 녹이니까 갑자기 막 따로 뜨거운 물 하니까 엄청 따가운데?
너무 추워. 친구야. 야, 몸이 안 녹아.
안 녹겠지.
몸이 안 녹아. 뜨거운 물을 그렇게 부었는데도 안 녹아. 이거 뭔데?
몰라.
일단 오늘 고생했으니까 코가 삐뚤어지게 술을 한번 먹어보자. 근데 역시 물놀이 하고 나서 라면이 짱이지. 택시 부르자. 안 춥나?
응.
입수 한번 해볼래? <laughs>
미친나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곳이다. 4만 원.
야, 갑자기 표정이 살아났다?
자, 아, 지기네.
오늘 안 해주나?
몰라? 지기네. 내가 구울게. 나 부정적이게 뭔가 얘기하고 판단을 하고 뭔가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나도 방송하면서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아.
근데 되게 기분이 좋잖아.
미 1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우리 사장님 월클 가자 고고싱.
알겠어요. 열심히.
그러니까 가율이 응원 많이 해줘요.
아, 나 술 먹었나? <laughs>
얘 술 먹었어. 근데 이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게 이거야. 고맙네.
진짜 어지간한 친구보다
8월 이쁘지님이 500 캐시를 후원하였.
낫진 않지.
두렵지 않네요. 오랜만에 술 먹으니까 좋구만.
아, 뭐 꺼내?
잠옷.
자몽?
응. 잠옷.
자몽?
잠옷.
아, 자몽. 이라고 아니야?
Zum Erfolg in dieser Branche ist dieses Schmuckstück hier. Es heißt
내가 술 취했나? 아.
히읗 지읒 히읗 니은 시어 시응 시어 리얼 리얼 디귿 리얼 지읒 지읒 히읗 니은 히읗 티오 시어 시응 히읗 이응 리얼 디귿 히읗 이응 히읗 이응 히읗 디. 가율핑밍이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자랄하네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